안녕하세요. 리서치센터에서 글로벌 헬스케어 업종 담당하고 있는 이영진 연구원입니다. 오늘은 홈 피트니스 트렌드의 절대강자 펠로톤 인터랙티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펠로톤을 지칭하는 대표적인 수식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피트니스계의 애플, 그리고 피트니스계의 넷플릭스인데요. 하드웨어 기반 생태계 구축 전략은 애플과 구독 형태로 다양한 피트니스 콘텐츠를 제공하는 점은 넷플릭스와 유사한 측면이 있습니다. 매출 비중은 connected fitness 제품, 하드웨어가 79%, 구독 20%, 기타 1%로 구성됩니다. 초기 제품 판매를 통해 관련 비용을 회수하고 이후 꾸준한 구독 매출을 기대할 수 있는 긍정적 구조입니다. 하드웨어 제품은 자전거와 트레드밀로 구성됩니다. 모두 터치스크린 기능의 대형 모니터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각각 $2,245 및 $4,295로 실내용 운동기구에 태블릿이 장착된 것 치고는 비싼 것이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각도나 저항을 세분화할 수 있는 고사양 제품 기준 중상 수준 가격대입니다. 하드웨어는 단순한 운동기구가 아니라 추가로 제공되는 피트니스 콘텐츠 활용에 최적화된 특징에 주목해야 합니다. 구독 부분은 두 가지 구독 플랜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하드웨어 제품 기반의 connected fitness 구독과 별도 구독이 가능한 디지털 구독입니다. Connected fitness 구독자는 라이브나 녹화 형태의 수업을 수강할 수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인스트럭터의 피드백을 받으며 운동을 하는 인터랙티브 피트니스 형태입니다. 구독자는 꾸준히 상승해 전분기 성장률 94%의 고성장을 기록하였고 2020년 5월엔 구독자 수 100만 명 돌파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디지털 구독은 하드웨어 보유 여부와 관계없이 스마트폰, 태블릿, TV 등의 펠로톤 앱을 설치해 활용할 수 있습니다. 러닝이나 사이클 뿐만 아니라 요가, 명상, 부트캠프 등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합니다. 사실 피트니스 산업의 성장성은 모두 아시는 사실일 텐데요. 우리 주변에도 퇴근 후 운동을 하는 사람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홈 피트니스 대두에는 코로나19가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코로나19 확산과 함께 미국 내 오프라인 피트니스는 강제 휴업에 돌입했고 대체 옵션으로 홈 피트니스에 대한 관심도가 증가했습니다. 구글 트렌드상 관련 검색어는 2월 이후 검색량이 큰 폭으로 성장하였습니다. 이후 하향 안정화되었지만 여전히 이전 대비 높은 수준의 관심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피트니스 산업 성장과 홈피트니스 대두라는 꾸준히 성장하는 트렌드에 탑승하고 있는 펠로톤이지만 성장 기업에게 중요한 것은 침투 가능 시장인데요. 펠로톤은 자체적으로 측정하고 있는 침투 가능 시장 기준 침투율은 7% 정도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또한 신규 하드웨어 제품 출시나 해외 시장 진출에 따른 시장 자체의 확대 효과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펠로톤은 홈 피트니스 선도 기업으로서 브랜드 인지도의 지속적 상승을 시현하고 있습니다. 최근 미드나 유튜브 영상에서 자택에서 운동하는 것을 펠로톤이라고 하는 등 구글링이나 우버와 같이 고유 명사의 동사화 예시로도 꼽히고 있습니다. 펠로톤 피트니스 플랫폼에 머무는 시간의 증가와 함께 고객 충성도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1% 미만의 낮은 이탈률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인지도 상승과 높은 고객 만족도 달성에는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콘텐츠, 커뮤니티로 이어지는 수직 계열화를 통한 생태계 구축이 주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생태계 구축은 모든 하드웨어 기업들의 목표지만 성공한 기업은 소수인데요. 향후 수직 계열화를 구성하는 각 요소의 발전과 통합 가속화를 통해 신규 기업의 신입 장벽이 더욱 높아지는 결과를 낳을 것입니다. 펠로톤은 성장주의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높은 매출액 성장률 대비 아직 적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흑자 전환은 2022년, 23년 정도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구독 기반으로 꾸준히 발생하는 긍정적 현금 흐름 추이와 차입금이 없으며 현금 보유량이 5억 달러에 달하는 등 재무적으로 탄탄하다는 점은 긍정적 요소입니다. 코로나19 반사 이익을 받은 기업의 미래는 메가트렌드에 탑승할 수 있는지 여부에 달려 있습니다. 백신이나 치료제가 개발되더라도 홈 피트니스 트렌드가 급격하게 둔화될 가능성은 낮다고 판단합니다. 펠로톤은 한국 시간 9월 10일 금요일 실적 발표 예정인데요. 코로나19 반사 이익이 본격화된 6월 분기인 만큼 긍정적인 실적이 전망됩니다. 매출액 성장 외에 구독자 추이와 이탈률 지표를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겨울로 갈수록 날씨와 연말 쇼핑 효과를 기반으로 영업이 호조를 보이는 계절성도 있기 때문에 향후 몇 분기간 실적에 대한 부담이 작다는 점도 긍정적입니다. 지금까지 홈피트니스 절대강자로서 구축한 탄탄한 입지를 바탕으로 꾸준한 성장이 기대되는 기업 펠로톤 인터랙티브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